어, 저희가 일단 기획하고 있는 드라마 제목은 달콤한 연애고요. 어, 간단한 줄거리 소개부터 해드리자면은 성준은 평범한 회사원이고 혜주 같은 경우에는 화려한 배우의 삶을 살고 있는 유명 배우 역할로 나오고요. 그 외의 인물로는 이제 민수가 나오는데 민수 같은 경우에는 성준의 오랜 친구로 기획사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이제 성준과 혜주는 혜주 같은 경우에는 평범한 삶을 살고 싶어서 이제 작가의 길을 들어서기를 원하는데 이제 평범한 삶을 살고 있던 이제 성준이 눈에 들고 들어와서 이제 두 사람이 사랑에 빠지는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이 상황에서 성준 같은 경우에는 알고 보니 원래 재벌 이 세였고, 네, 혜주의 기획사 대표이자 성준의 친구인 민수 같은 경우에는 어, 혜주, 성준을 통해서 혜주의 복귀를 원하는 그런 인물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성준과 혜주의 첫 만남에 대한 이야기를 작성을 해야 되는데 혹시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말씀해 주시죠.
성준하고 혜주하고 공항에서 만나는 게 하는 건 어때요?
공항. 그러면 공항에서 만나는 계기는 뭘까요?
어, 혜주는 배우니까 해외 촬영 가는 거고 성준은 어학연수?
어학연수? 그 재벌 이 세가 어학연수로 갈 필요가 있을까요? 아니 차라리 엔와이씨 대학교에서 뭐 학위를 땄다든가 뭐 그런 설정이 좀 더 낫지 않나?
성준이 요리사인 거지. 그래서 성준의 요리를 혜주가 먹고 혜주가 성준한테 반하는 거지.
그니까 제가 말씀드린 게 성준이는 평범한 회사원이고 재벌 이 세인데 왜 갑자기 요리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뭐 무슨 요리를 하는데요?
생닭똥집?
생닭똥집.
네. 혜주는 그걸 보고 Oh my god, what is this? 성준은 어, this is chicken food 라고 말하고서는 속으로 킥킥대는 거지.
속으로 킥킥대는 게 아니라 내가 킥킥댈 것 같은데. 그래도 생닭똥집은 좀.
생닭똥집이 뭐 어때서요? 그거 맛있어요. 한 번 먹으면 못 헤어나와. 혜주도 그걸 맛보고 성준한테 한식집 차려도 되겠어요 라고 말하는 거죠. 그리고선 둘이 그걸 나눠 먹고 둘이 같이 배탈이 나고 같이 고생해서 사랑이 더 깊어지는 거죠.
아, 그니까 두 사람이 상한 걸 먹고서는 식중독에 걸려서 사랑에 빠진다.
아니, 애초에 식중독에 빠진다고 사랑에 빠지는 것도 그렇고 분명히 성준은 회사원이라고 말한 것 같은데 왜 갑자기 한식집 재벌 이 세가 돼서 식당을 차리고 그렇게 되냐고요. 예, 저만 공감이 안 되나요?
아, 아니면 성준이 스파이였던 거죠. 국정원.
스파이까지.
한국에서 벌어질 핵테러를 막으려고 귀국한 거지.
아니, 재벌 이 세라니까 왜 스파이가 돼요 갑자기?
아버지의 그늘에서 벗어나서 주체적으로 살아가려던 거죠. 근데 마침 아버지의 회사가 이 핵테러랑 연관이 되어 있던 거지. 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 탕 단단단 단단단단 단단단단단단. 그래서 아버지 회사의 일 급 비밀을 파헤치려고 잠입해 있는데 때마침 홍보 모델이었던 혜주를 마주치고 첫눈에 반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성, 테러리스트들한테 성준의 정체가 발각되고 테러리스트들이 혜주를 납치해서 핵폭탄과 함께 가둡니다. 왜? 혜주를 미끼로 성준을 잡아내려고. 하지만 성준은 국정원 최고의 요원 촤촤 거기 있던 온갖 함정들과 테러리스트들을 다 제치고 혜주를 구해내는 거죠. 그리고 핵폭탄은 바다 한가운데로 보내져서 그렇게 핵테러로 막아내는 겁니다.
네, 뭐 병철 씨 돈 많아요?
네?
아니, 뭐 핵폭, 뭐 스파이는 둘째치고 뭐 핵폭탄 어떻게 할 건데? 어디서 고를 건데 돈을? 그 저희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그 일반적인 로맨스 드라마고요. 이런 거 말고 혹시 다른 의견들은 없으신가요? 그러면 이런 건 어떠세요? 혜주는 광고 촬영을 하고 있었고 해- 성준은 이제 광고 마케터로서 현장에 갔다가 둘이 처음 만나는 겁니다. 뭐 밝고 평범한 성준은 점심시간에 밥을 먹고 있던 혜주에게 다가가고 혜주는 말만 뭐 대답만 좀 해주겠죠. 관심은 없으니까. 그러다 이제 밝은 성준이를 보고서는 혜주가 점점 스며들면서 빠져들게 되는 거죠. 어떠세요?
무난하네요. 근데 뭔가 좀 더 임팩트 있는 거, 그런 사건이 추가되면 좋겠는데 누가 아이디어 있나요? 그럼 다음 회의 시간까지 각자 좀 생각해 보시고요. 저희 회의는 여기까지 하시고 수현 씨는 오늘 얘기한 거 더 자세하게 써서 보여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고요. 오늘은 회의 여기까지 하죠.